매일 묵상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 일 수요일 섬김과 나눔의 복된 삶을 삽시다. 룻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그리하여 룻은 저녁까지 밭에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룻이 자기가 모은 것을 타작해보니 보리 일 에바가 됐습니다. 그녀가 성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 모은 것을 시어머니께 보였습니다. 룻은 그것을 꺼내어 자기가 실컷 먹고 남았던 것을 내보였습니다. 그 시어머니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어디에서 이삭을 주었느냐? 어디에서 일했느냐? 너를 도와준 그 사람을 축복하지 않을 수 없구나. 그러자 룻은 시어머니께 자기가 누구네 밭에서 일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가서 일한 곳의 주인 이름이 보아스였습니다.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바란다. 그가 죽은 우리 식구들에게 친절을 베풀더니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그칠 줄 모르는구나. 그리고 이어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 가까운 친척이니 우리를 맡아줄 사람 가운데 하나다. 그러자 모압 여인 룻이 말했습니다. 그는 제게 내 일꾼들이 내 모든 추수를 마칠 때까지 거기 함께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말했습니다. 내 딸아, 네가 그 종들과 함께 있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다른 밭에는 가지 않도록 하여라. 그리하여 룻은 보아스의 여종들 곁에서 보리와 밀 추수가 끝날 때까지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아멘. 묵상길잡이. 남을 섬기고 자기 것을 나누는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의 선한 회복의 역사에 동참하게 합니다. 룻기 이 장 이십이 절에 함께 있는 것, 만나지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이프게우는 남자들과 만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호의적인 만남이나 적대적인 의도의 만남 모두를 포함합니다. 나오미는 룻이 어떤 이유로든 남자 일꾼들과 얽히지 않도록 주의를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섬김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것처럼 그리스도인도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섬김을 통해 고통과 상처 가운데 있는 인생을 회복시켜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첫째, 나오미를 섬긴 룻. 보아스의 밭에서 하루 종일 이삭을 줍고 돌아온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음식과 주운 곡식을 주었습니다.
룻은 당연히 피곤했을 테지만 시어머니를 섬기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룻과 나오미를 먹이시고 그들이 배고픔으로 겪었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둘째, 섬김으로 축복받은 보아스. 나오미는 룻이 보아스에게 특별 대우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보아스를 축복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에게 호의를 베푼 사람을 축복하는 것은 최고의 감사 방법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감사하는 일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순종하며 기대한 나오미. 나오미는 보아스가 세상을 떠난 시아버지에 가까운 친족이며 기업 무를 자 중 한 사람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오미는 룻에게 이제 다른 사람의 밭으로 가지 말 것과 남자들을 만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선한 일에 대한 기대이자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효심 가득한 룻의 섬김을 통해 나오미의 삶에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배려심 많고 친절한 사람 보아스를 예비하셔서 몰락한 나오미의 가정을 회복하는 계획을 실천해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십니다. 삶의 적용. 경청으로 가정을 세우라. 룻과 그녀의 시어머니 나오미와의 관계에서 배울 교훈이 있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일하러 나갔다가 돌아오면 며느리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었습니다. 먼저 며느리에게 질문하고 중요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룻이 미처 파악하지 못한 점을 알려주었습니다. 보아스가 자기 집안을 회복시킬 기업 무를 자라는 사실도 알려주었습니다. 룻이 공정하게 사건을 바라보는 안목을 키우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나오미는 그렇게 경청하면서 가정에 얽히고 설킨 실타래를 풀어냈고 결국 아름다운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남을 섬기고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누며 살아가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섬김의 삶이 곧 하늘의 복을 받는 삶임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